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애니멀킹 장난감 4종을 소개할게요. 먼저 짠! 기본 큐브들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는 액션 로봇이 있고요. 그 옆에는 미니큐브, 미니큐브 옆에는 보석함 장난감이 있어요. 자, 먼저 보석함 상자를 살펴볼게요. 짠, 짜잔! 1번, 2번, 3번. 이글, 샤크, 라이언. 그리고 앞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뒤편도 한번 살펴볼까요? 뒤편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럼 루피와 함께 얼른 살펴보러 가볼까요? Go go! 자, 먼저 액션 로봇부터 살펴볼까요? 짠! 액션 로봇은 오른쪽 손에 무기가 꽂혀져 있는데요. 한번 뽑아볼게요. 슝! 이렇게 분리가 돼요. 다시 액션 로봇에 장착시켜주고 액션 로봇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먼저 팔 부분이 슝! 이렇게 돌아가요. 촥, 촥, 촥. 반대편 팔도 이렇게 돌아가고 이 부분도 슝! 반대편도 슝! 머리 부분도 이렇게 오! 돌아가기도 하고요. 가슴 부분도 이렇게 오! 다 돌아가네요. 슝. 그리고 이 부분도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요. 다리도 쭉! 오, 이렇게 쭉 오, 돌아가고 오! 헉, 빠졌어요. 다시 한번 끼워볼게요. 끼워주고 쫙. 무릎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접혀요. 반대편도 쫙, 쫙. 발목 부분도 슝 돌아가고 슝 돌아가요. 자, 액션 로봇 멋진 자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때요? 멋진가요? 짠. 짜짜짜짜짜짠. 멋진 모습으로 한 바퀴 돌아볼까요? 자, 그러면 액션 로봇은 옆으로. 짠. 이번에는 기본 큐브를 가지고 애니멀 모드와 그리고 애니멀 킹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1번 이글을 애니멀 모드로 만들어 볼게요. 머리 부분을 들어 올려줄게요.
슉! 자, 팔 부분을 고정시켜주고 날개 부분 짠! 살짝 벌려주면 큐브 이글 슉! 완성! 자, 그러면 이제 큐브 샤크를 변신시켜 볼 건데요. 먼저 옆부분에 있는 머리를 하나, 둘, 그리고 꼬리 부분을 당겨볼게요. 엽! 당기면 지느러미가 쏙! 자, 이렇게 해서 큐브 샤크 슉! 애니멀 모드로 완성! 그리고 3번 큐브 라이언이에요. 자, 먼저 3번에 있는 이 부분을 위쪽으로 올려서 얼굴이 쏙 나오면 뒤쪽에 이 부분을 착 고정시켜주세요. 그러면 뒷다리까지 완성! 큐브 라이언! 쭉! 애니멀 모드로 완성했어요. 자, 그러면 다시 큐브로 변신시켜 볼게요. 먼저 이글부터 머리 부분을 접어줘야 돼요. 머리 부분을 접어줘야 이 부분이 접히니까 팔 부분, 자, 손 부분 넣어주고 고정. 손 부분 넣어주고 넣어준 상태에서 고정. 짠! 이렇게 해서 1번 큐브가 완성됐고요. 2번 큐브는 이 뒷부분을 그대로, 그러면 머리 부분이 간단하게 큐브 2번도 완성! 3번 먼저 뒷부분 접어주고 머리 부분 내려주고 짠! 큐브 3번도 완성! 자, 그러면 애니멀킹으로 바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3번을 제일 아래에 두고 그 다음 2번, 맨 위에는 1번 그대로 돌려서 짠! 이 부분을 그대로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하나, 둘, 셋! 자, 팔 부분이 쏙 나오네요. 자, 그러면 머리 부분에 여기를 분리해서 살짝 똔또돈! 멋진 애니멀킹 완성! 자, 그럼 친구들 잠시만요. 이 가슴 부분에 머리를 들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짠! 자, 그러면 애니멀킹도 옆으로 슉. 이번에는 미니 큐브를 살펴볼 건데요. 먼저 1번 큐브를 살펴볼게요. 자, 1번 숫자가 표시되어 있는 위쪽에 당겨보면 촥 이렇게 펴지는데요. 먼저 이글 얼굴이 바깥으로 가게끔 고정시켜주고 짠! 이렇게 해서 큐브 1번 애니멀 모드로 완성했어요. 짠, 짜잔! 자, 그러면 이제 2번. 2번도 마찬가지로 숫자 위에 있는 이 부분을 들어 올려주면 그대로 펴지는데요. 샤크 얼굴 부분이 바깥으로 가게끔 해주고 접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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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짜잔! 큐브 샤크 완성! 3번도 윗부분 들어 올려주고 머리 부분 보이게끔 바깥으로 고정, 고정! 짠! 이렇게 해서 자, 1, 2, 3번 애니멀 모드로 완성했어요. 정말 귀엽지 않나요? 자, 그러면 다시 큐브로 완성해 볼게요. 먼저 이글부터 똑같은 방법으로 부분을 들어 올려서 그대로 펴준 다음 숫자 부분이 바깥으로 가게끔 해서 그대로 큐브로 만들어주세요. 짠! 2번도 마찬가지로 윗부분 들어 올려주고 숫자 부분 바깥으로 가게끔 만들어준 다음 짠! 3번도 이 부분을 올려주고 접어주고 접어주고 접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3번 색깔에 다음 2번, 1번으로 세워주세요. 짠! 옆으로 미니큐브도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짠! 보석함인데요. 보석함은 이렇게 분리가 돼요. 1, 2, 3번으로 분리가 되고요. 위쪽에는 열쇠로 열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일단 열쇠도 한번 살펴볼게요. 1번, 2번, 3번 열쇠예요, 친구들. 잘 보이죠? 먼저 1번부터 열어볼 건데요. 이 부분을 이렇게 세워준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넣어주고 돌려주세요. 돌려주면 짠짜잔! 보석함이 열리죠? 보석을 넣어놔도 되겠어요. 다시 닫아주고 쭉 세워주고요. 두 번째 샤크. 오! 이 부분 세워주고 돌려주고 열어볼까요? 짠! 이렇게 열리는데요. 이번에 샤크에는 열쇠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넣을 수도 있어요. 3번도 얼른 열어볼게요. 얍! 열어주고 짠! 이렇게 넣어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닫아서 이제 애니멀킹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닫아주고 꼭꼭 잠궈야겠죠? 보석함을 그대로 잠궈주고 샤크도 마찬가지로 닫고 돌려주고 오! 이렇게 닫아주세요. 그럼 먼저 3번 맨 아래, 그 다음 2번, 1번. 자, 뒤편도 한번 살펴볼까요? 뒤편에는 이렇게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먼저 애니멀킹의 팔 부분을 꽂아주고 반대편 팔도 꽂아주세요. 팔이 그래도 이 정도는 움직이네요. 슉. 그리고 머리 부분도 그대로 꽂아주면 짠! 짜잔! 어때요 친구들? 보석함 애니멀킹도 완성했어요. 오, 이렇게 해서 애니멀킹들이 다 완성했는데요. 일단 친구들 오늘은 이렇게 애니멀포스 애니멀킹 장난감 4종을 소개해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